네, 엠오티 종목번호 413390입니다. 이 종목 지지선이, 이거 신고가라. 이게 몇 개월밖에 안 된 건데 이렇게 상승을 해버리네. 일단은 네. <clears throat> 주가 대비해서 밑에 있어요. 엄밀히 따지면 주가 대비해서 밑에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추후에 상승하더라도 대응할 자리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흘러내릴 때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대응할 자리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잡아드린 거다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에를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. 위에가 없어요 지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차트가 역사가 몇 개월 안 되면 이런 관점도 있고 디테일이 좀 줄어들어요. 확률적으로. 이해되시죠? 기술적 분석에서 정보량이 너무 적으면 그 정보량 때문에 문제가 생기잖아요. 정보량이 적기 때문에. 이해되시죠? 예. 통계를 할 경우에, 통계를 할 때 뭐 지지율 조사를 한다던가 그런 거 할 때 표집하는 양이 많으면 양이 많을수록 거의 근접해요. 예, 오차 범위가 존재하는 이유는 100%를 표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존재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근데 이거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 1년도 안 됐다. 1년도 안 됐다. 그걸로 봤을 때는 이거는 표집할 수 있는 데이터량이 너무 부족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해되시죠? 예. 그래서 신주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에요, 저는. 예.